마음을 뭐가 지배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근본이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좋은 땅에 심겨진 씨앗은 열매가 맺혀지는데 백 배래. 좋은 땅에 떨어져 백 배의 결실로 이천이십이 년 순례에 도전하자. 예수님은요, 중요한 부분에는 비유로 말해요. 그런데 이 비유의 말씀을 진짜 믿고 알아듣는 사람도 있든가 하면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지를 못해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길가 새가 와서 쪼아 먹어요. 두 번째, 바위 위에 얕은 흙, 돌짝밭이라고 표현했어요, 마태는. 세 번째, 가시떨기, 씨앗을 뿌려서 나기는 나는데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할 것이요 라고 분명히 말하잖아요. 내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지금 담겨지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봐요. 내 심령 상태를 늘 묵은 땅을 기경하듯이 기경해라. 여러분, 복음 아닌 나의 모습 얼마나 많아요. 좋은 땅으로 기경되어서 백배의 결실로 가길 원하신다면 시작! 오직 완전 복음으로만 해보세요. 완전 복음으로 답을 내버리기만 하면 하나님만 생각하게 돼 있어요. 방해하는 내 심령의 틀들이 깨지고 깨지고 깨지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만이 모든 문제의 답이다? 흑암 저주는 꼼짝 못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오력안에 이 축복을 한번 마음껏 누려보세요. 언약 붙잡고 따라가는데 감사할 수밖에 없는 조건들이 계속 될 줄 확신합니다. 시작을 완전 복음으로 시작하되 기도로만 진행하세요. 내 생각과 내 마음 속에, 내 영혼 속에 아홉 가지가 세팅이 돼야 돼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내게 보좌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빛의 비밀을 가지고 어둠에 빛을 비치는 축복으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구나. 하나님의 형상이 살아있는 성령이 말씀의 생명력이 있는 역사하심이 기도로 세팅이 되어 보세요.
그러면은 내가 단순히 구원받은 자가 아니구나. 이 구원은 하나님의 전무후무한 응답입니다. 나의 모든 현장은 흑암 저주가 무너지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계획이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이 비밀을 가지고 움직이는 발걸음마다 교회는 전무후무한 응답과 축복으로 우리 길을 인도하실 줄 확신합니다. 이때 하나님이 주신 나의 달란트가 발견돼요. 언약 안에서 하나님 방법대로 하나님이 내신 길로만 집중하면 내가 하는 일이 다른 사람이 비교할 수 없는 차별화된 축복으로 하나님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달란트를 가지고 반드시 교회 중요한 일꾼으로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께만 집중하자. 말씀으로 그냥 묵상하고 가세요. 오직 기도로 새 힘을 얻고 가는 순례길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도를 할지라도 더 멋진 작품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가슴에 새기시고 이 언약 붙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